2부는 영양습관 평가표를 설명하는 법입니다. 여기서는 총 11개의 문항의 자가진단표를 통해 고객은 식습관을 되돌아볼 수가 있고 카운셀러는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또 어떤 것들이 과잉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이 문항을 체크하면서 다른 건강 고민들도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바이탈 뷰티 제품들을 제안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11개의 문항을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항에서는 칼슘 섭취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성은 호르몬 영향으로 남성보다 골다공증 발병률이 더 높기 때문에 칼슘의 급원식품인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을 매일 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폐경이 된 여성이라면 매 끼마다 우유 한 컵씩만 섭취해도 하루 권장량을 모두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매 끼 섭취하실 수 있도록 카운셀링 해주시고요. 커피나 카페인 음료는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같이 섭취하지 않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항에서는 단백질 섭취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섭취가 부족한 경우에는 피부나 손톱, 머리카락 등이 거칠어 보이는 증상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단백질은 면역에 관여하기 때문에 감기를 자주 걸리는 증상도 단백질 부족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객에게는 매 끼마다 단백질을 포함한 식단을 드실 수 있도록 카운셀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4번 문항에서는 채소류 섭취량을 통해 비타민과 무기질, 식이섬유 섭취 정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은 에너지원이 되지는 않지만 3대 영양소가 에너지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의 섭취가 부족하게 되면 기력이 없거나 체중 조절에 실패하기가 쉽습니다. 또 식이섬유는 부족하게 되면 배변 활동이 어렵거나 식후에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섭취가 부족한 고객에게는 매끼 나물이나 채소를 드시도록 안내해 주시고요. 먹는 습관이 어려우신 분들은 쌈채소를 통해 쌈을 싸먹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5번과 6번 문항에서는 콜레스테롤 섭취 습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름으로 튀기거나 볶는 가열 조리 요리들은요, 그 과정에서 지방이 산화되면서 트랜스 지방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그런 지방들이 우리 몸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되고 비만이나 동맥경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튀김이나 볶음 요리보다는 구이나 찜, 무침 요리들을 추천해 주세요.
7번 문항은 단순 당류 섭취 습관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식품들은 단순당이라고 해서 흡수가 빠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게 되고요. 인슐린 소모의 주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자주 섭취를 하면 비만과 제2형 당뇨병, 심혈관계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게 된다는 위험성을 카운셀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항상 그런 편이다에 체크하신 분들에게는 단순당 식품보다는 다당류의 함량이 높은 식품인 쌀, 보리, 감자, 고구마 등의 간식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세요. 8번 문항은요. 나트륨 섭취 습관을 알 수 있습니다. 소금의 주성분인 나트륨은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는 무기질로서 반드시 필요하지만 과잉 섭취하게 되면 부종을 일으키고 고혈압, 뇌혈관 장애, 심장병 등 순환기계 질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짠맛이 강한 반찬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밥을 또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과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국, 찌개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도록 하시고 어려우시다면 국 그릇의 크기라도 줄일 수 있도록 카운셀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9번 문항은 규칙적인 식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각자의 생활 패턴에 따라 신체 리듬이 정해지게 되는데요. 잠에서 깨어나는 시간, 밥 먹는 시간, 휴식을 취하는 시간, 자는 시간 등등 각각 시간에 맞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우리 몸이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중에 특히 식사 시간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원으로 전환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가 당이 떨어져서 무기력해지거나 현기증을 느낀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듯 식사 시간이 일정하지 않게 되면 폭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 꼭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문항은요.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5종류 식품을 모두 섭취해야 균형 잡힌 건강한 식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중에 하나라도 부족하게 되면 특정 영양소가 결핍되거나 과잉되어서 피로감을 느끼거나 신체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11번 문항은요. 외식 빈도를 점검해 볼 수 있는 문항입니다. 외식이 잦은 식사는 고열량이거나 조미료가 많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외식 빈도가 높을수록 비만율이 높고 심혈관계 질환과 당뇨병의 유발 위험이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도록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11개 문항을 합산한 후 진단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각각 점수에 따라 세 가지로 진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9점 이상이라면 건강한 식습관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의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가이드해 주시면 되겠고요. 28에서 38점에 해당하시는 분들도 평균적인 식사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씩 개선할 수 있도록 점수가 낮은 항목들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27점 이하에 해당하시는 분들은요, 식습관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라는 판정을 해주세요. 그래서 발병할 수 있는 질환들을 예방하기 위해 식습관 교정이 꼭 필요한 상태라고 짚어주시면서 식단 조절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카운셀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양 습관을 평가하고 고객의 잘못된 식습관을 카운셀링하는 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양소의 불균형은 비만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성인병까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자가진단을 통해서 균형 잡힌 건강한 식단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카운셀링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